빌 게이츠 부부 이십칠 년 만에 공식 이혼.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 공동 창업자이자 세계적인 부호인 빌 게이츠와 아내 멀린다 프렌치 게이츠가 이일 현지 시간 이십칠 년 만에 결혼 생활을 공식적으로 끝냈습니다. 미국 씨엔비씨 등은 미 워싱턴주 킹카운티 상급법원에 제출된 이혼 서류를 인용해 두 사람이 이혼을 공식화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는 결별 소식이 전해진 지 삼 개월 만으로 두 사람은 지난 오월 각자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결별 합의 소식을 알렸습니다. 블룸버그 억만장자 지수에 따르면 빌 게이츠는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재산이 많은 부자로 현재 천오백이십억 달러 백칠십사조 구천오백이십억 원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다만 구체적인 재산 분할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또 멀린다 게이츠는 법원에 개명을 요청하지는 않았습니다.